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12월 13일 수요일이죠. 신명기 묵상 73번째 시간인데 30장 11절에서 20절까지 율법의 특성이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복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행복이고 즐거움이 될 것이라는 말씀이죠. 먼저 11절에서 14절까지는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말씀은 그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이 아니죠. 너무 멀리 있어서 누군가 하늘에 올라가서 그 명령을 받아올 수 있어야 지킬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바다 건너편에 있는 것도 아니죠. 누군가 바다를 건너가서 그 명령을 받아와야만 지킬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매우 가까이 있습니다. 입에 있고 마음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능히 행할 수 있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복잡하고 어려운 말씀을 주지 않았죠. 순종하려면 마음만 있으면 누구나 이해하고 순종할 수 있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단지 사람의 무지와 뿌리 깊은 죄성과 연약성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없다고 핑계대고 있는 형편이죠. 구스인이 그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참으로 우리의 본성은 하나님에게 멀리 있음을 지적하는 내용이죠. 악에 익숙한 사람도 선을 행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에 주목하시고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우리들의 마음에, 우리의 입술에 있음을 지적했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겸손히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바르게 이해하고 순종할 수 있기를 구해야 합니다. 이제 15절에서 20절까지는 그런데 생명이요 장순이라 라고 하셨죠. 하나님은 사람 앞에 두 길을 주셨습니다. 하나는 생명과 복의 길이고 또 하나는 사망과 화의 길입니다. 생명과 복의 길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이죠. 사망과 화의 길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에게 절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어떤 길이든 선택이 중요하죠. 이스라엘 백성은 곧 요단강을 건너가서 땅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날이 길지 못하고 오래 살지 못했습니다. 그릇된 선택의 결과 때문입니다. 반면 생명을 얻는다면 그것은 올바른 선택의 결과죠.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 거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 땅에서 번성하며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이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생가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의 뜻과 의지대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에게 당신의 모든 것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에덴이 그랬고 이스라엘에게 약속의 가나안이 그랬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할 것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선물이 선물되게 하라는 명령이 따르죠. 하나님은 증표를 주시고 선택하라 하셨습니다. 에덴에서는 생명과와 선악과이며 이스라엘에게는 호렙산에서 주신 계명입니다. 그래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심산과 에발산을 지정하여 증표로 삼으셨죠. 오늘 본문 19절에서 20절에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생명과 죽음, 복과 화의 갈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읽고 배우고 묵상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선물로서의 놀라운 축복을 나와 여러분들이 함께 누리는 이 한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